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잘된 것처럼 늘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요즘 많이 또 무덥죠. 또 폭우가 내리더니 다시 또 폭염이 찾아왔습니다. 날씨도 많이 이렇게 덥고 습한데 늘 하나님에 대한 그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리면서 여러분 신앙 잃어버리지 않고 믿음 안에 살아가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20세기 최고의 강해 설교자이자 탁월한 복음주의 지도자로 알려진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있습니다. 영적 침체라고 하는 유명한 책을 이분이 이제 쓰셨는데, 그분은 30년 동안 런던의 웨스트민스터 채플에서 설교를 했고요. 당시 1차, 2차 세계대전과 그 이후에 사회적 격변을 겪으면서 불행하고 침체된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영적 침체의 근본 원인과 치료 방법을 설교하셨습니다. 그는 영적 침체의 일반적인 원인을 네 가지로 봤어요. 기질, 몸 상태, 그리고 원수 마귀, 불신앙, 이렇게 분석을 했는데요. 그렇습니다. 사람의 기질이라고 하는 게 참 무시할 수 없어요. 그 사람이 어떤 기질이 있느냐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쉽게 우울해하기도 하고 쉽게 절망하고 또 쉽게 포기하기도 합니다. 기질적으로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몸이 피곤하고 지치면 영적으로도 쉽게 침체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몸은 영과 육과 혼으로 되어 있죠. 이게 아주 긴밀하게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하나의 밸런스가 깨지면 다른 영역도 쉽게 무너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육체적인 건강도 잘 유지해야 되는 이유가, 육체적인 건강이 무너지면 또 영적인 침체도 우리에게 찾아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 번째 원인은 보다 직접적인 그런 원인이다 할 수 있겠는데요. 우리를 영적으로 침체하게 만드는 또 다른 원인이 바로 뭐냐면 마귀라는 겁니다. 이 마귀는 거짓의 아비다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그는 다가와서 우리에게 거짓 메시지를 통해서 현혹합니다. 에덴의 아담과 하와에게 그랬었던 것처럼 우리를 영적인 침체에 빠뜨리는 원인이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불신앙인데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영적 침체에 빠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확신하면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이겨낼 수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영적 침체에 빠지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새로운 교회 담임인 한홍 목사님도 Stand Again 영적 침체와 회복이라고 하는 설교에서 영적 침체의 원인에 대해서 비슷하게 진단을 내렸는데요. 그 우선은 뭐냐면 과중한 사역과 스트레스입니다. 많은 일들과 업무로 인해서 스트레스가 찾아오고 그것은 곧 영적 침체를 겪게 한다는 거죠. 두 번째는 지나친 확대 해석입니다. 어떤 일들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지 않고 확대해서 본다는 거죠. 사소한 말도 아주 민감하게 반응하고 또 작은 일을 크게 보고 확대 해석하다 보니까 영적인 침체에 빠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는 비생산적인 비교의식입니다. 자꾸 다른 사람들의 상황과 조건, 성적과 상태 뭐 이런 것하고 비교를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비교의식이라는 게 좋은 게 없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봐야지 다른 사람들의 상황과 그런 조건들을 바라보고 비교하면 우리는 이내 영적 침체에 빠져들게 됩니다. 그렇게 비교하다 보면요, 불필요하게 나 자신을 자책하게 돼요. 그리고 나를 무가치한 그 존재로 스스로 만들어 버립니다. 나를 아무것도 아니고 무가치하게 보면서 점점 영적 침체에 빠져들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이 두 분의 이런 영적 침체에 대한 진단, 이 진단이 사실 다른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게 아니죠. 오늘 바로 저와 여러분의 이야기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날마다 영적으로 충만해져 있고 성령으로 충만해져 있다고 한다면 그렇지 않겠죠. 하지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삶의 자리를 보십시오. 언제나 그럴 수만은 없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영적으로 충만한 때도 있지만 때로는 성경이 표현하는 대로 영적인 침륜에 빠지는 때도 있어요. 그래서 히브리서 10장 39절에 보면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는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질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아멘. 그게 우리의 믿음이 뒤로 물러가고 후퇴하면서 영적 침륜, 다시 말해서 영적 침체에 빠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요, 이런 영적 침체의 문제를 아주 정확하게 우리에게 짚어주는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 보면 엘리야라고 하는 선지자가 등장을 하죠. 엘리야는 누굽니까? 선지자 중에 선지자죠. 갈멜산에서 바알 선지자 450명, 그리고 아세라 선지자 400명, 총 850대 1로 영적인 싸움을 합니다. 거기에서 승리를 하죠.
3대1, 5대1만 돼도 사실 쫄 텐데 850대 1로 거기서 당당하게 싸워서 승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기도하니까요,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내리지를 않아요. 그리고 다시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 내리지 않던 그 땅에 비가 내립니다. 대단한 인물이죠. 죽은 사르밧 과부의 아들도 살려내요. 또 죽음을 거치지 않고 하늘로 불병거를 타고 올리워 갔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이 변화산에 오르실 때에 모세와 누구와 같이 이야기를 나눠요? 엘리야. 변화산상에서 예수님이 말씀을 나눈 두 사람이 누구냐면 모세와 엘리야였어요. 그만큼 엘리야는 유대인에게 있어서 정말 위대한 선지자 중에 선지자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요, 그런 그의 모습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모습이 나타나요. 갈멜산에서의 그 영적 대결 이후 엘리야는 기손 시내가로 내려가서 모든 바알 선지자들의 목을 칩니다. 다 죽여요. 그런데 이 이야기를 아합 왕의 아내였었던 이세벨이 들었습니다. 그리고는 마음에 독기를 품고 이 엘리야를 위협합니다. 이세벨이 누굽니까? 지금 바알과 아세라, 이 이방 선지자들을 지금 이스라엘에 들여놓은 장본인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2절에 보니까 뭐라고 했어요? 내가 반드시 내일 이맘때에 엘리야의 생명을 취해서 기손 시내가에서 죽었었던 그 바알 선지자들의 그 생명과 똑같이 만들어주겠다. 내 내일 당장에 이 엘리야의 목을 치리라. 이 말이거든요. 엘리야가 이 말을 듣고 어떡합니까? 갑자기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더니 걸음아 날 살려라 도망합니다. 아니, 엘리야 맞나요? 3절을 한번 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 목숨 부지를 위해서 지금 브엘세바까지 도망한 거예요. 당시 엘리야가 사역했었던 곳이 어디냐면 북이스라엘입니다. 그런데 지금 엘리야가 도망했다라고 하는 이 브엘세바는 어디냐면 남유다 땅입니다. 국경을 넘은 겁니다. 이게 직선거리로 하면 150에서 180km 정도 된다라고 해요. 그러니 얼마나 멀리 도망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또 사환을 두고 혼자 광야로 하루길쯤 더 들어갔다라고 그랬습니다. 정말 뒤도 안 돌아보고 도망한 겁니다. 그리고는 그 광야에서 한 로뎀나무 아래 앉아서 하나님 앞에 죽음을 청합니다. 지칠 대로 지친 거죠.
열왕기상 19장 4절에 엘리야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여러분, 지금 이게 엘리야예요. 갈멜산 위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대 1로 영적인 승리를 거둔, 당당하게 거기에서 승리를 거둔 엘리야가 지금 도망해서 광야길에서 이야기하는 이야기입니다. 여호와여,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십시오. 깊은 영적인 침체에 지금 엘리야가 빠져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도 혹 이런 영적 침체 가운데 빠져 있지는 않습니까? 이전에는 주일 예배부터 시작해서 새벽 예배에 이르기까지 어느 예배 하나 빠지지 않고 예배를 드렸었는데, 그랬었던 내가 언제부터인가 점점 그 열심을 식고 예배 한두 번 빠지기 시작하더니 이제는 주일 예배 드리는 것도 바빠지지는 않았습니까? 그 누구보다도 열심히 봉사하고 교회를 섬겼었는데 지금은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십니까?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 봉사의 자리, 섬김의 자리라면 정말 누구한테 뒤질세라 열심을 냈었는데 힘든 줄도 모르고 팔 걷어붙이고 이랬었던 그 자리가 이제는 힘들고 어렵고 귀찮고 지겨워지셨습니까? 뭘까요? 영적 침체에 빠진 거예요. 그런 여러분이 크게 뭐 잘못됐다라고 하는 건 아니에요. 탓하는 게 아닙니다. 왜요? 천하의 엘리야도 지금 그러지 않았습니까? 선지자 중에 선지자인 엘리야도 지금 깊은 영적 침체 속에서 하나님 차라리 날 죽여주십시오 라고 청하고 있는데 하물며 우리겠습니까? 그러므로 영적 침체는요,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여러분에게만 아니라 제게도 찾아오고요. 우리가 위대한 영적 거인이라고 생각하는 그분들도 역시 예외가 아닙니다. 한국교회의 기라성 같은 목사님들, 그들은 안 그러겠습니까? 그들도 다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위대한 사도라고 이야기하는 사도 바울은 여러분 어땠을까요? 로마서 7장에 보면 그의 깊은 영적 침체, 그 내면적인 그 갈등을 너무나 잘 그려주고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 사도 바울이 깊은 영적 침체 속에서 고민하고 있는 그 영적 갈등의 그 모습들을 지금 비춰내고 있죠. 위대한 사도인 사도 바울도 영적 침체 가운데 빠지기도 했어요. 그렇다면 이 영적 침체를 어떻게 회복하고 어떻게 극복할 거냐, 이게 더 중요한 사안이 돼야 될 겁니다. 엘리야는 이세벨의 칼을 피해서 지금 유다 브엘세바로 도망했습니다. 하늘에서 불을 내리신 하나님께서 여러분 갈멜산 위에만 계십니까? 이세벨의 칼 앞에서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던가요? 아니죠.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마도 엘리야가 거기에서 또 한 번 하나님을 굳게 신뢰하면서 담대하게 섰다면 하나님은 또 다른 기적을, 이적을 보여주셨을 겁니다. 그런데 엘리야는 갑자기 환경을 보기 시작했어요. 서슬퍼런 이세벨의 칼이 두렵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깊은 영적 침체에 빠집니다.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바다 위를 걸었었던 베드로를 여러분 기억하시죠? 부활하신 예수님이 바다 위를 걸어서 오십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인 걸 알고 놀라서 예수님, 저도 예수님께로 지금 걸어서 갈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예수님이 와라 그랬습니다. 베드로가 발을 딛고 바다 위를 정말 예수님처럼 걷습니다. 그런데 이내 험한 파도가 일고 바람이 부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을 바라보던 그 시선을 파도와 바람을 바라봅니다. 그리고는 그 바다에 빠져버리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해야 할 우리의 시선을 돌려서 우리 삶의 주변의 환경을 바라보고 조건을 바라보고 내 모습을 바라보면 우리도 역시 영적 침체에 빠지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실 수 있길 바랍니다. 먼저 우리가 영적 침체를 벗어나는 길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오늘 엘리야가 비록 이세벨의 위협을 피해서 광야로 나오긴 했습니다마는 그곳 광야에서 엘리야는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가 죽기를 청했던 것을 보면 그의 몸과 마음이 참 지칠 대로 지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나 그런 지친 가운데에서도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는 것을 잊지 않습니다. 먼저 우리가 영적 침체에 빠져 있고 우리의 몸과 마음이 지쳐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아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분 앞에 해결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있는 그 상태를 그대로 말하세요. 여러분 지금 영적 침체에 빠져 있는데 여러분이 굉장히 성령이 충만한 것처럼 하나님 앞에 표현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모르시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내면에 있는 그 모든 것들을 솔직하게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고백하십시오. 다윗이 그의 시편에서 그의 심경을 솔직하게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아뢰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을 그렇게 표현하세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십니다. 여러분의 아픔도, 여러분의 수고도, 여러분의 슬픔도, 억울함도, 고통도 하나님 다 아십니다. 그러므로 그분 앞에 여러분 숨길 것도 없고요, 더할 것도 뺄 것도 없어요. 하나님 앞에 내 있는 그대로를 주님 앞에 아뢰면서 나아가십시오. 찬송가 539장에 보면 이 찬양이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찬양해 볼까요? 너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 사함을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아멘. 여러분, 주 예수님 앞에 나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의 영적 침체 속에서 다른데 다른 것 찾지 마시고 하나님 찾으시고 예수님 앞에 나가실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로뎀나무 아래 쓰러진 엘리야는요, 엘리야를 향해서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십니다. 그리고 그를 어루만지시고 떡과 물을 주시면서 먹으라고 하세요. 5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떡과 물을 주시면서 먹고 마시게 하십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다시 피곤에 지쳐 잡니다. 그랬더니 또 7절에 또 뭐래요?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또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또 일어나서 떡과 물을 먹고 힘을 내라고 지금 하고 계세요. 저는 엘리야에 대한 이 말씀을 보면서 두 가지가 눈에 확 들어왔어요. 두 가지. 다 두 번씩 반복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5절과 7절, 어루만지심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어루만지심이라고 하는 단어가 확 들어왔어요. 그냥 만지셨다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어루만지셨다 그랬어요. 그냥 손을 대는 것은 저스트 터치예요. 그러나 그게 아니라 피곤한 몸과 지친 엘리야의 마음을 부드럽게 쓰다듬어 주면서 어루만져 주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얼마나 섬세하신 분인지 모릅니다. 오늘 여러분의 지친 몸과 마음을 우리 하나님께서 어루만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말씀처럼 이렇게 말씀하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우리가 지치고 힘들고 어렵다라는 걸 주님께서 아셔서 지친 우리를 향하여서 우리를 초청하세요. 내게 와라. 내 넓은 가슴으로 너를 안아주고 너를 어루만져 주마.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4절과 5절에 나오는 로뎀나무 아래라고 하는 말입니다. 로뎀나무 아래. 여러분, 로뎀나무는요, 2m에서 3m 정도까지 자라는 관목인데요. 잎이 가시 모양이긴 하지만 크게 자라기 때문에 그 아래 그늘이 생겨요. 그래서 더위에 지친 사람들이 종종 이 아래에서 쉬기도 합니다. 뜨거운 태양이 장렬하고 모래만 가득한 그 광야 한가운데서 어디서 쉬겠습니까? 바로 저기 작은 그늘이지만 그 아래에서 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역시 광야와 같은 치열한 삶의 현장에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면 많이 지치고 힘들 때가 있어요. 그럴 때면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뜨거운 태양 아래서 저 로뎀나무 그늘 아래 잠시 쉼을 얻는 것처럼 인생의 광야 속에서 힘들어할 때, 지칠 때, 피곤할 때 정말 엘리야처럼 죽고 싶다 할 그때에 오늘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늘에 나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늘에 있으면 참 쉼을 얻을 수 있어요. 우리 찬송가 415장 함께 또 찬양해 볼까요?
십자가 그늘에서 나 쉬길 원하네. 저 햇빛 심히 뜨겁고 또 짐이 무거워 이 광야 같은 세상에 늘 방황할 때에 주 십자가의 그늘에 내 쉴 곳 찾았네.
아멘. 십자가 그늘 아래서 여러분의 쉴 곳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지치고 힘들 때, 고통스럽고 정말 내 목숨조차 끊고 싶은 그런 인생의 어려움이 있을 때 십자가의 그늘 아래 나가시길 바랍니다. 시편 43편 5절에 보면요, 시편 기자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자기 자신의 영혼을 향해서 마치 제3자처럼 영혼을 향하여서 말하는 거예요. 내 영혼아, 어찌하여 그렇게 낙망하며 그리고 낙심해서 힘들어하고 불안해하느냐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 시편 기자가 그 영적 침체 속에 있는 자기 자신을 향해서 또 뭐라고 얘기해요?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 소망을 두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을 어루만지시고 여러분을 지키시는 그 하나님을 기대하고 소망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고 십자가의 그늘에서 쉬시길 바랍니다. 거기에 회복이 있고 거기에 우리 인생에 참된 쉼이 있습니다. 미국의 어느 세미나 강사가 이런 실험을 했어요. 청중들 앞에서 자기 지갑 속에 있는 빳빳한 100달러짜리 신권을 꺼내서 흔들면서, 자, 여러분, 여기 100달러짜리 지폐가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원하는 분에게 드리고 싶습니다. 이것을 원하시는 분 손 드십시오. 그랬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했을까요? 청중들이 다 일제히 손을 들었습니다. 그랬더니 다시 이 세미나 강사가 그 지폐를 갑자기 꼬기작꼬기작 막 구깁니다.
그러더니만 그 구겨진 지폐를 들고는, 자, 여기 구겨진 돈이 있습니다. 이거라도 갖기를 원하시는 분들 손 드십시오. 그랬어요. 어떻게 했을까요? 역시 다 손을 들었어요. 그랬더니 이번에는 그걸 땅바닥에 딱 던지더니 구두발로 막 짓이깁니다. 그리고는 그를 손으로 들더니, 자, 이것을 그래도 갖기를 원하시는 분은 손 드십시오. 그랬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했을까요? 다 손을 들었어요. 왜? 그 100달러는 구겨도 100달러예요. 짓밟히고 흙 묻고 더러워도 100달러예요. 여러분, 100달러가 구긴다고 50달러가 됩니까? 100달러가 짓밟는다고 그게 20달러로 변하나요? 아니에요. 100달러는 100달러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참 인생의 광야길에서 험난한 우리 인생 속에서 구겨진 지폐처럼 우리의 인생이 구겨질 때도 있어요. 짓밟힌 지폐처럼 우리의 인생이 정말 나락으로 떨어져서 정말 보기 싫은 그런 모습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구겨졌다고 해도 짓밟혔다 해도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요 딸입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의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실 정도로 그만큼 가치 있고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속에서 정말 영적인 깊은 침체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때 여러분 자신을 바라보니까 그렇게 못나 보이고 그렇게 보잘것없어 보인다 할지라도 여러분은 여전히 존귀한 존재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자녀의 백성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분의 십자가의 그늘에서 쉬시길 바랍니다. 주님은 충분히 여러분에게 그늘이 되어주시고 주님은 여러분을 충분히 안아줄 수 있는 그 넓은 가슴이 있으십니다. 그리고 주님은 말씀하세요. 내 그늘에서 쉬고 다시 힘을 얻어서 일어나거라. 그리고 내 인생에 남아있는 그 인생길을 향해서 힘차게 걸어가거라. 오늘 엘리야가 로뎀나무 아래에서 우리 하나님의 어루만지심 속에 힘을 얻고 40일 40야를 하나님의 산 호렙을 향해서 달려갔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날씨도 무덥고 때로는 지치고 짜증나기도 하고 때로는 내 삶의 속에서 내가 가치 없게 여겨지는 그런 우울한 마음이 들 때도 있지만 오늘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고 주님의 품 안에서, 주님의 그늘에서 잠시 쉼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일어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져 있는 이 믿음의 길 승리하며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